본 영상은 절대적인 공략이 아님을 참고해주세요. 준비 단계입니다. 화염 수류탄은 최소 1명 이상, 나머지 분들은 암흑 수류탄을 챙겨주세요. 성스러운 부적 혹은 성스러운 폭탄 중에 선택해서 챙겨주세요. 자리의 경우는 자기 번호 곱하기 3 플러스 1을 추천합니다. 85줄 가시무력화입니다. 보스가 가운데로 이동하여 꽃봉오리 안으로 들어갑니다. 꽃봉오리에서 초록, 보라색 가시들이 나옵니다. 초록색 가시의 경우 1중첩 시 무력화 수치가 10% 증가합니다. 3중첩의 경우 날카로운 가시 버프를 얻게 됩니다. 보라색 가시는 1중첩 시 초록색 가시가 1 감소하며 3중첩 시에는 감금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보라색 가시를 피해서 초록색 가시를 획득 후 꽃봉오리를 무력화시켜주세요. 여기서 팁! 주로 3시, 9시에 가시들이 많이 발사됩니다. 여기서 주의! 주기적으로 촉수의 잡기 공격이 날라오는데 시간은 충분하니 피하면서 무력화를 해주세요. 45줄 덩쿨 반사입니다. 보스가 두 번 돌진 후 중앙에서 덩쿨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보스는 방어태세 버프가 생깁니다. 만약 덩굴을 때릴 경우 데미지를 반사하니 주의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분홍색 분진입니다. 분홍색 분진을 타격할 경우 자동으로 덩굴 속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게 되면 옅은 분진이 1중첩 쌓이는데 15중첩을 쌓고 화염을 맞추면 보스가 불타며 취약해진 상태가 됩니다. 여기서 주의! 곳곳에 노란색 분진이 생성됩니다. 노란색 분진은 일정 시간 뒤 터지게 되는데 터진 후 분진에 닿을 경우 수면 상태가 됩니다. 여기서 팁! 파티원 중 한 명은 머리 위에 표식이 생성됩니다. 이 표식은 덩굴의 어그로를 끌게 되는데 이 덩굴로 노란 분진을 제거합니다. 주의 패턴의 매혹! 보스가 빙글 돌면서 손짓으로 분홍색 분진을 뿌립니다. 바라볼 경우 매혹에 걸립니다. 분진 카운터, 4개의 분진 중 하나의 카운터 전조가 나타납니다. 부메랑 패턴, 머리 위 부메랑이 생깁니다. 앞에서 피격 시 굉장히 아프니 주의해주세요. 2관문 준비 단계입니다. 파괴 폭탄과 가디언의 구속구를 챙겨주시고 회오리 수류탄 혹은 암흑 수류탄 중에 선택해주세요. 12시, 5시, 7시 자리와 서브를 정하는 걸 추천합니다. 우선 구속구입니다. 보스는 주기적으로 변이된 신체 버프가 중첩됩니다. 5 중첩 시 전멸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버프를 지우는 방법은 입장 전 주어지는 구속 아이템으로 부위 파괴를 하는 것입니다. 구속구 아이템을 던지면 5초 후 발동됩니다. 발동 시간은 다이얼로 표시되니 참고해주세요. 한 개의 구속구를 성공하여 구속 상태가 되면 보스는 풀기 위해 무력화 패턴을 시전합니다. 이후 무력화 패턴은 주기적으로 발생합니다. 실질적으로 무력 요구치가 누적돼서 증가하기 때문에 세 번째 무력화부터는 실패하게 됩니다. 만약 무력화가 실패할 경우 구속 상태에서 탈출하게 됩니다. 탈출하게 될 경우 포효 시 변이 버프가 1 중첩됩니다. 만약 구속된 상태에서 두 번째 구속구를 성공하면 부위 파괴가 가능해집니다.
파괴를 성공하게 되면 중첩이 리셋되면서 45초간 경각심 버프가 생성됩니다. 이 버프가 있는 동안은 구속구가 통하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한 개 구속구를 성공할 시 구속 상태가 되며 지속적으로 탈출을 위해 무력화가 발생합니다. 두 번째 구속구가 성공할 시 파괴가 가능하며 중첩이 리셋됩니다. 여기서 팁! 구속구는 일반 패턴에서 웬만해서 맞추기가 힘듭니다. 구속구를 맞추는 타이밍은 첫 조우 시 한 번, 나머지는 무력화 직후가 편합니다. 만약 무력화 패턴을 실패하게 되면 패턴 이후 카운터 전조가 나타납니다. 카운터를 성공할 경우 무력화 패턴이 등장합니다. 무력화 직후 구속구를 맞춰주면 됩니다. 우선 예시를 들어볼까요? 첫 조우 시 구속을 던져 성공시킵니다. 구속 상태가 되어 무력화를 보게 됩니다. 1무력, 2무력, 세 번째 무력까지 왔을 때 누적되어 의도적으로 실패, 결국 1중첩을 쌓게 됩니다. 무력화 실패 후 패턴을 2, 3회를 보게 되고 카운터가 나옵니다. 카운터를 준비하고 쳐주세요. 카운터를 성공하고 무력화가 나옵니다. 무력화 직후 구속구를 던져 구속 상태를 다시 만듭니다. 마찬가지로 무력화를 봅니다. 1무력, 2무력. 하지만 더 이상 중첩을 쌓아서는 안 되겠죠? 두 번째 무력화 직후 구속구를 던져 파괴를 보도록 합니다. 이 방법은 최대한 무력화 패턴을 봐서 딜을 뽑는 방식입니다. 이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세요. 라카이서스 피입니다. 주기적으로 네 방향에서 피 구체가 생성됩니다. 구체가 보스에게 들어갈 경우 보스의 피가 회복됩니다. 피 구체를 대신 플레이어가 먹을 경우 스킬 쿨이 감소, 공속이 증가되는 버프를 받게 됩니다. 대신 보스에게 피격 시 체력 10%만 남고 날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주변에 날아간 작은 구슬들은 체력 구슬이니 이 구슬들을 먹어서 피를 회복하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 피격되어 감소되는 도중에 회복을 하면 날아가게 되니 다 빠진 후 회복 구슬을 먹어주세요. 95줄 카운터 주시입니다. 가이드 메시지가 뜹니다. 한 명이 본체의 주시를 받게 됩니다. 본체의 시선 범위에 주시자가 일정 시간 들어올 경우 브레스를 시전합니다. 높은 확률로 중앙에 가까운 분이 본체 주시 대상이 됩니다. 서브이신 분이 가운데로 와주세요. 3개의 분신 중 2개는 카운터, 나머지 하나는 전멸기 분신입니다. 전멸기 분신의 경우 주시자가 일정 시간 시선 범위에 들어오면 전멸합니다. 카운터 분신의 경우 카운터를 실패하면 전멸합니다. 따라서 본체 주시, 분신 주시자들은 범위에 닿지 않게 돌아주고 카운터 분들은 성공 후 남은 전멸기 분신을 잡아줍니다. 피 구체를 먹어야 전멸기 분신을 잡기 수월합니다. 정리하자면 메인 주시와 서브 주시는 범위를 조심하고 카운터는 성공 후 남은 분신을 제거하러 가주세요. 30줄 브레스 무력화입니다. 보스가 날아갑니다. 모두 중앙으로 모여 피해줍니다. 보스가 착지한 곳을 확인 후 반대편 안전지대로 클릭. 보스가 브레스를 한번 뽑는 것을 확인 후 접근합니다.
접근에 성공하면 무력화를 해주세요. 무력이 되면 장판이 터지니 조심! 이후 가운데로 이동해주세요. 여기서 팁! 보스가 두 번째 브레스도 하니 브레스 반대편으로 가서 무력화해주세요. 80줄 광폭화. 광폭화부터는 혼돈 화염 스택이 쌓입니다. 쌓일수록 아프니 주의! 구속구를 맞추기 위해서 보스가 돌진 2, 3회 후 브레스, 주시자 쪽으로 점프를 합니다. 따라서 브레스 때 미리 구속구를 주시자 자리에 설치해주세요. 주의 패턴의 유도 레이저. 대상자를 따라다니는 붉은색 레이저가 나타납니다. 레이저 구슬을 스쳐 밟을 경우 없어집니다. 꼬리치기, 꼬리를 감으면 카운터, 돌진, 돌진 시 카운터 전조가 뜹니다. 실패해도 2회 돌진하니 두 번째 때 쳐주면 됩니다. 여기서 팁! 구속 상태일 때 한쪽 팔은 구속구가 걸려 있습니다. 해당 팔은 움직이지 않고 반대편 팔로 패턴을 하니 유의해주세요. 끝!